그에게 관심을 보였고 잠입하기 일보 직전. 그 사이 꼬메스들이 한 건 해냄. 약팔이 대빵은 김홍식이라고. 홍식은 자신을 마주하고 선 해일의 표정에서 빗속 주먹다짐을 하게 된다. 칠 회 푸카 김홍식 정체 들켰다. 빗속 주먹다짐. 성모상에 불을 질러 해일을 도발한 홍식. 해일은 촬영하고 있는 드론을 보고 뒤쫓고 홍식의 부하들을 발견한다. 이후 출동한 경찰들은 사이비 광신도의 소행으로 몰아가고 해일은 불난 집에 가스통 열러온 거라며 그들의 수사에 또 분개했다. 그래서 교장에게 성모상에 불을 지른 배후에 마약 조직이 엮여있다고 밝히는데 굳이 나서려는 해일에게 그건 신부의 일이 아니지 않냐며 찬물을 끼얹는 교장. 악을 쫓는데 경찰과 신부가 따로 있습니까? 교장은 그냥 해일을 신학교에서 내보내길 원했지만 해일은 아직 딜이 남았다 맞선다. 채도우의 징계 철회, 자신의 행동을 묵살해주면 십오만 차던 미사를 꽉꽉 채우고 내년에 신학교 지원자도 삼 배로 늘려주기로 딜한 것. 교장은 취소라 했지만 해일은 낙장불입이라 외쳤다. 꼬메스들은 대형과 꼭 닮은 범죄자 오한모와 일당들로 둔갑해 물밑 작업에 들어간다. 마침 박 대장에게 우리 조직에도 이런 또라이가 필요하다며 오한모를 추천받은 홍식은 그에게 관심을 보였고 잠입하기 일보 직전 검증을 거쳐야 해서 위기는 있었지만 외삼촌으로 쌍문동 정봉의 아버지까지 등장해 눈속임을 해주고 잠입에 성공한다. 해일은 자신의 정보통을 이용해 라오스 마약 카르텔 사반까지 알아내고 박락 장군이 죽은 뒤 그의 오른팔 푸카가 사라졌다는 얘기를 듣게 되는데 흐릿한 사진에 푸카가 홍식이란 건 알아보지 못했지만 그가 한국에 들어왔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며 그러면 한국도 일 년 안에 마약 왕국이 될 거라며 걱정했다. 그 사이 꼬메스들이 한 건 해냄. 약팔이들이 회장이라 부르는 놈을 알아내기 위해 고군분투해 김홍식의 사진을 입수한다. 그리고 성당에서 홍식의 돈지랄 후원 행사가 있는 날 해일에게 그 사실을 알렸다. 약팔이 대빵은 김홍식이라고. 근데 자꾸 등장하는 모자 쓴 여자와 땡땡이 원피스 귀신은 무엇? 어떻게 엮을런지 들켰네. 홍식은 자신을 마주하고 선 해일의 표정에서 정체를 들킨 걸 눈치챘고 갑자기 내리는 비에 빗속 주먹다짐을 하게 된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